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는 소셜덕후TV 대표 박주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속가능한 식문화 플랫폼의 배기현.
백가영입니다.
<laughs> 네, 저희 벗밭은요, 말 그대로 친구 할 때 벗과 땅 할 때 밭을 합친
<laughs>
음,
이름이에요. 벗과 함께 밭 혹은 지속가능한 식사를 함께하고 싶다, 이런 의미로 이름을 짓게 되었고요. 벗이 영어로 하면 그럼에도 그러나이잖아요. 바쁜 일상 가운데서 뭔가 건강하게 식사를 챙겨 먹는다는 것 자체가 너무 어렵지만 함께 나아가 보자 라는 의미에서 이름을 짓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2019년부터 벗밭 활동을 이어왔는데요. 처음에는 우리가 같이 잘 먹고 잘 살아보자 이런 문제의식에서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벗밭 활동을 이어오면서 이런 환경과 가까운 먹거리를 알리고 정말로 자연스럽게 농사짓는 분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의 식사가 그냥 내 몸에 들어오는 하나의 먹거리가 아니라 정말 우리 사회와 환경과 정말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의 비전 역시도 우리의 먹거리가 어떤 것들과 연결되어 있는지를 알리고 그걸 같이 경험하는 게 저희의 주된 목표이기도 하고요. 이걸 한번 알아가 보자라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음.
우리의 식사가 공산품으로서의 하나의 상품을 넘어서 자연에서 자라는 자연물이라는 걸 알게 하고 그 과정에서 같이 밭에 가기도 하고 같이 제철의 채소와 과일을 먹기도 하면서 내 식사와 우리의 일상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바꾸어 가보는 그런 제안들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먹거리 교육, 먹거리 식생활 교육과 그런 걸 함께 할 수 있는 커뮤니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 청소년들과 주로 만나서 이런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속 가능한 식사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는 워크숍 형태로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농가의 식재료를 직접 가져오기도 하지만 농가의 이야기나 아니면 그 과정에 있었던 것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두 분이 아무래도 하시다 보면 호흡이 맞아야 되잖아요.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좀 어떤 면이 좀 있을까요? 예.
일단 혼자 할 때보단 둘이 할 때 훨씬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2배 이상인 것 같아요.
음,
상상할 수 있는 폭이 그만큼 넓어지기도 하고요. 그런 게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어떠세요?
내가 어떻게 잘 먹고 잘 살지? 그걸 넘어서 우리가 어떻게 잘 살 수 있을지를 더 먼저 고민하는 사람들이라는 게 저는 그게 너무 잘 맞고 꽤 큰 복이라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가치 공유가 상당히 잘 맞는다.
네. 네.
이렇게 하고.
네. 만약에 내가 조금 예산적으로 빠듯하다, 요즘 삶이 좀 어렵다, 바쁘다, 이럴 때 제일 먼저 포기하게 되는 게 밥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에게 밥이 중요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사람들에게 설득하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 것 같기도 합니다. 또 특히 저희가 청년이나 청소년 세대를 만나다 보니까 돌도 씹어먹을 나이다 이런 이야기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더 이 밥이라는 게 우리 삶의 우선순위에서 자꾸 밀려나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도 너무 그걸 공감하고 저희 삶의 모순을 좀 줄이고 싶어서 사훈 1조를 정했는데요. 밥부터 먹자라는 걸 정하고 저희부터 정말 열심히 챙겨 먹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 쉬운 경험들을 계속해서 많이 만들어가고 싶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전하고자 하는 가치와 삶이 일치할 수 있는 사업적인 안정과 <laughs> 그런 일상도 사실 필요한 건 맞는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안정적으로 정말 수익이 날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필요한 것 같아요.
청양에서 향토 음식을 아카이브하는 프로젝트를 맡게 됐어요.
어,
청양 손맛 기록단이라는 프로젝트였는데요. 마을회관에 정말 한 2주에 한 번씩 가서 어르신들과 소통하면서 되게 가까워졌다고 느꼈어요. 밤에는 베란다 문 열어놓고 같이 어르신분이랑 이야기하면서 잠에 드는데 이런 게 식구가 된다는 거구나. 같이 살지 않더라도 이렇게 식사를 공유하는 사이가 주는 힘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정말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희가 받는 힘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환대하고 같이 식사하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항상 여름에는 단호박 수확, 겨울에는 감자 수확 이런, 물론 그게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저희도 <laughs> 모르겠지만 그런 경험을 하는 것만으로도 그냥 그거 고생을 같이 하는 경험도 <laughs> 많은 에피소드가 되는 것 같아요.
특히 그 청소년들과 관련돼서 되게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저희가 계속 교육을 하는 이유는 필요성을 느꼈던 것 같아요. 저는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도 벗밭이 아니었다면 이런 지속가능한 식사나 환경에 대한 얘기를 접할 일이 정말 없구나 이런 생각에 더 알리고 싶기도 하고,
그래서 청소년 친구들의 경우에는 급식 먹고 집에서 밥을 먹다 보니까 내가 내 식사를 바꿀 수 있는 기회는 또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지만 또 대학생 친구들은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식사를 선택해야 될까? 이런 질문에 대한 답을 얻어가는 시간으로서의 이런 경험들도 좀 많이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까운 꿈으로 그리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밭과 식탁이 모두 있는 공간을 가지고 싶다. 이런 바람은 언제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공간 안에서 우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을 함께 돌보는 시간들을 더 많이 같이 만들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전 지금 시기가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 흘러가는 날을 좀 잘 기록하고 싶다라는 바람이 있고요. 어떤 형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걸 잘 남겨놓고 싶다. 그런 의미에서 이 영상도 <laughs> 그런 기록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말씀해주신 우리 벗밭 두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네.
청취자분들 화이팅!
화이팅!
예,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